요즘 그 하나님 앞에서 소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좀 이렇게 간절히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좀 깊어지고 싶다. 좀 깊은 사, 기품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가 힘들어요. 어떤 때인데 정말 하나님의 그 깊으신 그 지경 속으로 들어갔다가 생각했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그 언저리에서 이렇게 방황하는 저 자신을 볼 때마다 아, 너무 안타까워요. 제 자신이 스스로 안타깝더라고요. 성령님께서 그런 안타까움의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정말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그 기쁨을 정말 만끽하고 싶어. 그것을 만끽해서 그것을 마음껏 우리 지체들에게 좀 나눠주고 싶은 그런 열망함들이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그런 마음들, 하나님 좀 저 하나님 안에서 정말 깊어지고 싶어요. 하나님의 그 깊으신 지경, 은혜의 지경 속으로 들어가서 정말 밭에 감춘 그 보화를 발견한 그 기쁨을 누리고 만끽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것을 같이 나누고 싶어요. 라는 그런 간절한 소망, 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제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 이제 직원분들 앞에서 특별히 이제 교사로서 은퇴를 하시는 그 선생님이 그 교사들 앞에서 이런 소감을 말하더라고요. 아, 사람이 변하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사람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 그 얘기를 듣는 선생님들이 조금 경직되더라고요. 아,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하는데 은퇴하시는 선생님께서 사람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라는 한 절의 짤막한 그 고백을 하는데, 거기에는 깊은 그 뭔가 삶의 그 흔적과 기품이 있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그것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은 오로지 사람의 힘으로만은 될 수 없다는, 결국 인간의 그 연약함을 토로하는 아주 겸손한 표현이죠. 누구보다도 교육 경력이 있고 지식이 풍성한 그 선생님에도 불구하고 그 입술에서 하는 말이 사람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라는 말은 내 힘과 능력으로 내 방식으로 사람을 이끌어 가면 갈수록 그 사람은 변하지 않더라 라는 것을 그 삼십 년이라는 긴 그 교육 경력, 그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아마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오늘 고린도 전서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힘으로 영혼이 변화되지 않더라고요 라는 짤막한 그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는 희랍 철학이 아주 유행했어요. 즉 지혜를 강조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혜를 강조했어요. 지혜, 희랍 철학 지혜를 강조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이 잘 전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소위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그 복음을 가로막는 장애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지혜, 자신들이 생각하는 그 지혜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희랍 철학에서 말하는 그 지혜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도 세상의 지혜가 누구보다도 남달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죠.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다. 당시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것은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인 중에서도 가장 으뜸으로 존경받는 그 바리새인의 그 아래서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뭐 서울대 생이라고 또 비유해도 어, 무방하겠죠. 그런 아주 지성이, 아주 지혜가, 세상적인 지혜가 똘똘 뭉쳤던 그 열심이 있었던 사람인데 그가 어디서 바뀌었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러 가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완전히 그 지성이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지성이 이제 어느 영역으로 갔어요? 영성으로 넘어갔어요. 아마 그 사도 바울이 다메섹 그 사건이 없었다면 그는 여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희랍처장, 세상이 말한 그 지혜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람의 말과 그 사절에 어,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이런 고백을 보더라도 그는 세상의 지혜, 희랍 철학이 말한 그 지혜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이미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면서 그가 깨달았어요. 성령 안에서 변화시킬 수 있다. 결국 사람의 변화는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자녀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오늘 성경은 우리의 힘으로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어령 박사님 아시죠? 이어령 문화부 장관을 지내신 당대 지성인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런 책을 썼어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결국 그가 깊이 깨달은 것은 지성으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성으로 그 영혼을 감동시킬 수가 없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오늘 사, 고린도 교회는 어떤 것이 문제였냐면 지혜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고 그 복음의 내용도 변질됐어요. 복음의 내용도 변질됐고 복음을 전하는 그 채널도 바뀌, 어, 변질됐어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고린도 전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추해서 보면 당시 사람들이 희랍 철학을 통해서 배운 그 지혜를, 그 지식을 마치 복음인 양 둔갑시켜서 그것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했어요. 그러나 진짜 복음은 무엇이냐면 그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듯이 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그것이 복음인데 이거를 쏙 빼고 세상의 지혜로, 희랍 철학의 지혜로 변화시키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것을 내가 모르는 사람은 아닙니다. 나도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당대 지성인으로서의 한 사람이었지만 나도 그거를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만 진짜 복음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 못 박히신 것, 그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그것만 자랑하지 다른 것, 희랍 철학에서 말하는 그 지혜를 내가 소유했다고 내가 자랑하지 않습니다. 내가 바리새인이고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걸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왜 영혼이 변화되지 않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성에서 영성으로 넘어간다는 건 뭘까요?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특별히 지성에서 영성으로 넘어간다는 걸까요? 지성은 내가 살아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영성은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이 바로 비로소 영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순절 기간 이 영성을 회복하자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살았습니다 라고 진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영성을 소유한 사람.
기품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어, 그 졸업식 때 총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인격 위에 영격을 더하십시오. 지성 위에 영성을 더하십시오. 그냥 수준 있는 크리스찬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멋스러운 그런 교양 있는 그런 크리스찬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본 베이직 위에 영격이 있어야 됩니다. 인격 위에 영격이 있어야 되고 지성 위에 영성이 있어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이제 영적인 전쟁터 싸움터에 나가서 그 영혼들을 구출해내는 귀한 사명을 하나님께 부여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학교에서 배운 그 지성 가지고는 여러분 택도 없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그런 강한 메시지를 총장님께서 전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신대원을 이제 마치면서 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대원 들어갔을 때는 일 학년 때는 그 배운 것 정말 신선하거든요. 그거 갖고 막 이렇게 하면 변화될 거라는 생각으로 꽉꽉 찼어요. 그러나 이제 졸업을 앞둔 마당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것으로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진실한 삶으로 살아내는 그 삶을 성도들에게 보여줘야, 그래야 영혼이 변화되고 영혼이 감동되고 주 안에서 세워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제서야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아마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면 저는 여전히 교만한 그 자세로, 고자세로, 그것도 몰라 하는 자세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복음은 여러분에게 들어갈 수 없고 튕겨나가서 많은 영혼의 상처 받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각 교회 안에서 중요한 리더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여러분 나의 지혜, 나의 능력 이것으로 영혼을 변화시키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마음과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전해질 때 영혼이 자라나는 그 기쁨을 어, 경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우리 한 절씩 보면서, 그렇다면 기품이 있다는 사람은, 기품이 있는 성령 안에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한 절 하나씩 밑줄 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요거부터 밑줄 쳐보세요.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 안에서 기품이 있고 영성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깊으신 것까지 통달하는 그 은혜의 지경이 있고 그 깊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소유한 그것이 하나님의 깊으신 것까지 통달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랑하지 마시고 끄집어내지 마세요. 그냥 더 숙성시켜서 내가 하나님의 깊으신 것까지 통달할 때까지 좀 더 참으세요. 내가 좀 안다고 그걸 하면 그건 그냥 빈수레가 요란하듯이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더 깊음 안에 하나님의 깊으신 세계까지 더 들어갈 수 있도록 납작 엎드려서 기도하고 말씀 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살아야겠죠. 그거는 중, 물론 그건 중요하고 거기다 제가 플러스 알파를 더하면 영적인 교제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영적인 교제는 뭐냐면 믿음 있는 사람과 아주 친밀한 교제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경험한 은혜가 마치 나의 의로 변질될 수가 있거든요. 내가 받은 은혜가 전부라고 변질될 수 있거든요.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나의 하나님에서 벗어나 우리 하나님으로 이제 나아가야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나의 은혜가 진짜 나의, 진짜 나에게 주신 은혜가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인지 우리가 점검하려면 은혜 받은 사람들과의 무리 속으로 더 들어가야 돼요. 저는 요즘 아, 그 은혜를 많이 경험해요. 제가 은혜를 경험하거든요. 그 은혜를 경험하면 제가 그 은혜를 좀 나누거든요. 사람들하고 나눠요. 제가 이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 나눔의 시간들을 통해서 상대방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깊으신 것까지 통달하는 또 그 은혜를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은혜를 받았다면 또 은혜 받은 무리 속으로 더 들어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깊으신 것까지 통달하는 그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여기서부터 한번 밑줄 쳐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막 내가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방언합니다. 내가 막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에요. 아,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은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건데 은혜인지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나 성령 안에 충만한 사람은 작은 것 하나하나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 깨닫게 해주시거든요. 여러분, 성령 안에 있다는, 성령 안에 기품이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는 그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 이것조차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 이런 열악한 환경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이런 은혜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때, 그 은혜를 나눌 때 영혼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 없이 사람 변화시킬 수 없어요. 그 은혜를 깨닫는 기쁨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도 나오고 십사 절에도 나옵니다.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치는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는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여러분, 분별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품이 있는 사람은 분별할 줄 알아요. 분별할 줄 알아요. 지금 무슨 때인지, 때가 어떤 때인지를 알아요. 내가 기도해야 되는 때인지, 내가 전도해야 되는 때인지 그 때를 안다니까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너희들이 날씨는 분별할 수 알면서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느냐라고 책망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상식의 수준에서 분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그 하나님의 그 영적인 세계를 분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품이 있는 사람은 분별할 줄 알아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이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인지. 남들이 봤을 때는 야, 저거 진짜 좋은 거야. 저거 기도 응답이야. 너, 너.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러니까 분별이 없는 사람들은 최고, 최고, 사람들이 말하는 그 최고를 따라가라고 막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을 주세요? 최선의 것을 주세요. 우리의 인생에 맞춤식 응답을 주세요. 그러나 마치 내가 서울대를 가고 내가 성공을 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것처럼 그 착각하는데 그것은 분별이 없는 거예요. 나만의 하나님께서 최선의 것을 주신 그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분별하고 깨달을 수 있는 그 분별의, 이 분별의 영이 특별히 영혼을 케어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저 영혼의 그 심령의 상태를 깨달을 수 있는, 분별해낼 수 있는, 지금 영혼이 어떤 상태인지, 그 영혼이 지금 울고 있는지 웃고 있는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은 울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의 깊이를 분별할 수 있는 그, 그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것이 되지 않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십육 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떤 고민 가운데서 이것을 썼냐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그것을 몸부림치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냥 복음을 전했더니 영혼이 변화됐다. 단순 논리로 보면 이거 쓸 필요 없어요. 이런 편지 쓸 필요 없어요. 그러나 그 복음 앞에서 그가 철저하게 어떻게 하면 영혼이 변화될 수 있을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 어떻게 하면 영혼이 변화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면서 이 편지를 쓴 거예요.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영혼을 변화시킬 수, 영혼을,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인데, 그 성령님은 곧 우리 안에 누구의 마음을 주신다고요? 성경에 나와 있죠. 그리스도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신다고요. 그 마음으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이 속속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럴 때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마음 없이 그냥 지식적으로 전했다는 거예요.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진짜 성령 안에 붙잡히면 너희 안에 너의 마음으로 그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 어떤 그 성급함이 아니라 정말 온유하고 겸손한 그리스도의 마음이 너희 안에 들어올 것이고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때 영혼이 변화될 수 있단다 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령 충만하다는 것, 날마다 그 성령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고 날마다 성령의, 성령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은 무엇을 놓치면 꽝이냐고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놓치면 꽝이에요. 잘하다가도 마지막 한번 내 마음이 그 안에 들어가면 발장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사순절 기간 무엇으로 채워가고 있어요? 여전히 내 마음으로 채워가고 있어요? 여전히 내 마음으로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저 사람을 바꾸고 내 마음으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하려고요? 그러나 그것으로는 안 돼요. 성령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세요. 내 마음으로 자꾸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을 주세요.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온유하고 겸손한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 제목처럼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그것이 저의 간절한 고백이자 목회적인 고민이죠. 뭐 어떻게 하면 정말 깊어질 수 있는가. 저도 한때는 정말 신학적인 지식과 뭔가 특별한 은혜를 소유하면 제가 깊음이 있는 사람, 신앙적으로 깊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됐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그것이 아무리 내게 채워진들 어떻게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그러려면 성령 안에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돼요. 마귀에게, 사단의 틈을 주면 안 돼요. 매 순간순간마다 틈이 들어올 때마다 기도하셔야 돼요. 엎드려서 기도하셔도 되고 소리내서 기도하셔도 되고 뭐, 어, 속으로 기도하셔도 돼요. 여러분의 삶의 그 자리에 기도의 처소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저, 저는 제 예의를 드려보면 저는 이제 기도할 공간이 마련되지 않으면 화장실로 가요. 화장실은 아주 조용하니까 화장실이라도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손을 잡고 기도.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기도해요. 기도. 그러니까 그 마음 놓치지 않으려고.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려고. 그 마음, 그 몸부림치는 것을 오늘 이 사순절 기간 주님께서 보시길 원해요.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몸부림치시면서 우리를 살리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정말 몸부림치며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 몸부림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사, 내 마음으로 살아가요. 내 마음 때문에 너무 괴로워요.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세요라며 성령 안에서 몸부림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해요. 그럴 때 여러분, 이제는 지성의 수준이 아닌 영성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부여잡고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의 지경 속으로 들어가는 귀한 사순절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함으로 영혼이 자라고 생명이 생명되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